아, 오늘도 감사합니다. 더덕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더덕님이 반갑기는 오늘 또 송이, 능이, 더덕 안 하는 거 없이 다 하네요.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송이, 능이, 더덕. 요거는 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것도 있고, 여기는 전부 다 더덕 밭이네요.
어, 왜, 왜 안 캐? 요거는. 아, 씨, 씨를 한번 보고.
예, 시방을 한번 보세요. 잠깐 이거 가만히 있어봐요. 찍어보게. 응.
응?
해봐요.
아, 아직 좀 덜 여물었다.
아직 덜, 그렇다고 어떻게? 자, 씨, 씨가 덜, 덜 연그렇나요? 아, 이거를 까지 말고 그냥 말르면 될 것 같은데요.
글쎄.
여기, 아, 뿌리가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와, 아, 이렇게 좋은데 잎도 굉장히 노랗게 됐네요.
이거 아까운데, 이거. 이거 노 거의, 거의 됐는데.
그러니까요.
아니, 그냥 놔둬보자고.
예?
아니, 이거, 이거 캐, 그냥 캐기만 하고.
캐봐야지. 아, 일단은 잠깐만요. 형님, 어, 일단은 한번 캐보세요.
응?
그거. 손으로 한번 보자, 보자. 뿌리가 어떤가. 아, 아유, 뭐 오늘 골고루 다 합니다. 송이에 능이에, 아, 이거 가지버섯, 뭐 굽더덕이, 또 더덕. 아유, 쓸만한가요?
어, 어, 뿌리는 괜찮은데, 쓸만한데.
어, 한번 살짝 뽑아보세요. 잘못하면, 아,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어휴,
일단은 먹을만 합니다. 쓸만 합니다. 향이 아주 좋아요. 어, 감사합니다.
에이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따보니까 척척척 감겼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세 개나 있어, 거기에.
예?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
저 위에 거 캐, 이건 내 캐.
어, 일단 요것도 한번, 어, 요거는 너무 작을 것 같은데.
아, 저기서 캐 있어.
예? 음. 한번 뒤져봐요, 딴 데. 형, 내가 캐볼게. 요거랑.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더덕이 이렇게, 아, 싱싱한 더덕이 아주 저한테 이런 걸 주시니까 감사하죠. 야, 이거.
아유, 형님, 좋아요.
그러니까 분위기를 보고 들어오면 맞아요. 저쪽에서는 죽어도 없다 그러잖아요. 어, 이것도 뿌리는 쓸만합니다. 그죠?
어, 그럼, 어휴.
오, 뿌리만 똑 떨어지네.
그럼, 그 정도 뭐, 거지.
아, 저 또 올라가서 하나.
저 위에 있는 거 제 송인가?
아, 뭐 그건 뿌리를 봐야 합니다. 그건지 저건지. 일단 위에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제가 얘 위에 있는 애가 이쁘긴 제일 이쁜데, 야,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어휴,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으싸, 아이고. 형님, 제일 조금해. 제일 위에 게 제일 조금해. 아, 이거 도로 묻어야 될라나 보다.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그거?
어, 근데 제일 조금해.